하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하트는 거의 끝까지 부신 다음에 공기를 좀 많이 빼셔야 돼요. 그래야지 하트가 이쁘게 구부러질 수 있어요. 각각 3cm 방울, 주입구 3cm, 끝에 3cm 방울에서 잠그게 해주시고요. 풀어질지 모르니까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시면 풀어지지 않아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여기가 좀 흐물흐물해야지 이 하트가 잘 꼬여져요. 빵빵하면 잘 안 꼬여질 거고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오므리세요. 이렇게 오므리시면 그 다음에 이 부분, 꺾어지는 부분이 부드러워야지 얘가 잘 되고요. 이 부분도 마찬가지예요. 공기가 없는 부분이 잘 구부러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부분, 그 다음에 이렇게 잡으시고요. 얘를 이렇게 잡아 당기시고요. 잡아 당기시면 될 거고요. 이 상태로 되면 이렇게가 와요. 이 상태에서 이쁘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이쁜 하트가 완성이 됩니다. 하트 너무 가까워서 안 되겠다.